마지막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 어, 마운틴 클라이머를 진행을 하시는데 이 부분도 똑같아요. 엎드려 뻗쳐 하신 상태에서 내 다리가 무릎, 발목이 몸 안쪽으로 와야 되는데 잘 안 되시, 힘들면 마지막에는 다리가 뒤로 갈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. 힘드니까 뒤로 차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, 그러면 시간을 좀 줄여서 조금 정확하게 뒤로 차지 마시고 무릎이 내 몸 안쪽으로, 발목도 풀지 마시고 발목도 내 무릎 앞으로 오게끔 해서 당겨줘서 진행을 해주시면 이 운동은 엄청 좋은 운동이니까 많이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